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금호읍 사무소와 도보 삼 분 거리 자리합니다. 주택 앞과 옆으로 텃밭이 넓게 구성되어 여러 채소들을 재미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대중교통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며 내마당 안에 주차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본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한 주택이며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대지면적 삼백삼십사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시멘트 벽돌 주택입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를 이용하며 준공일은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십이일입니다. 매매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거실 기준 남향으로 건축되었으며 내부는 수리가 되어 현대식으로 이용합니다. 주방은 따로 독립된 구조라 집안 온 곳에 음식 냄새를 풍기지 않아 좋습니다. 주방도 넓게 잘 빠졌고 창문도 커서 환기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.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어 텃밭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본 주택에는 방이 네 개로 구성되어 필요에 따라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어느 방을 안방으로 해도 좋으며 창문이 커서 채광이 좋고 환합니다. 세 번째 방입니다. 창문이 양면으로 나있고 자녀들 방으로 해도 걱정 없는 사이즈입니다. 이곳은 네 번째 방이나 방이 많아 현재는 다용도실처럼 쓰고 있습니다. 욕실입니다. 현대식으로 수리되었습니다. 주택 한쪽에는 변기가 하나 더 있으며 이곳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
본 주택은 옥상도 사용 가능합니다. 원하는 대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금호읍 사무소와 금호시장까지 모두 인근 거리라 생활권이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. 자가용이 없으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여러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큽니다. 별다른 큰 수리비용 없이 입주하기 좋으며 매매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칠십 분, 금호읍 사무소 도보 삼 분 거리 자리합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